왜 이렇게 예민하지? 짜증나는 것도 같고 슬픈 것도 같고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이런 기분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 감정은 참 이상한 게 하나씩 깔끔하게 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감정이 동시에 뒤섞여서 옵니다. 마치 물감이 뒤섞인 것처럼 말이죠. 감정이 복잡하고 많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 감정들을 하나 하나씩 인식하는 힘이니까요. 오늘 마음정리 시리즈 두 번째 시간에는 복잡한 감정을 하나씩 분해하고 정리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사람들이 내 감정을 모르겠어요 라고 말할 때 생각해 보셨나요? 실은 대부분의 경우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은 감정이 동시에 있어서 정리가 안 되는 것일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또 어릴 때부터 울지 마, 화내지 마 라는 말을 자주 들었다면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습관이 만들어졌을 수도 있어요. 놀랍게도 연구에 따르면 많은 성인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때 다섯 개 이하의 단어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슬픔, 화남, 기쁨, 짜증, 우울, 이게 전부인 경우가 많죠. 정신심리학에서는 감정인식 능력을 감정 명료성이라고 부릅니다. 감정 명료성이 낮을수록 불안, 우울감이 더 자주 찾아오고 충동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높아지며 대인관계에서 오해도 많이 생깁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감정 명료성이 낮은 사람은 정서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불안, 우울, 충동 조절 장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되었어요. 반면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내가 왜 이런 기분인지 이해할 수 있고 감정이 덜 휘몰아치게 됩니다. 감정은 마치 어두운 방에 숨어있는 누군가와 같아요. 불을 켜고 그 모습을 정확히 보면 더 이상 무섭지 않은 것처럼 감정도 잘 다루는 법을 배우면 훨씬 덜 두렵게 느껴집니다. 감정 명료성을 높이는 첫 단계는 감정 어휘를 늘리는 것입니다. 화가 난다. 이런 하나의 감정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짜증, 분노, 격분, 억울함, 답답함 이렇게 다양한 감정으로 쪼개질 수 있어요. 감정 단어가 많아지면 자신의 내면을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화가가 많은 색을 사용할수록 더 섬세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과 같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단계 감정분해 워크시트는 이 감정 명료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건 제가 상담실에서 내담자분들과 함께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꾸준히 했을 때 정말 효과적이에요. 자, 이제 실제로 감정을 분해하는 다섯 가지 질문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셔도 좋고 나중에 워크시트를 작성해보셔도 좋습니다. 지금 가장 크게 느끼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이건 지금 가장 표면에 드러나는 감정이에요. 처음엔 단순히 나쁜 기분 정도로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점점 감정의 다양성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감정도 괜찮으니까 우선 하나라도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적힌다면 이 감정이 최근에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감정이라는 것도 깨달아 보세요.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여다봅시다. 마음을 자세히 관찰하면 여러 감정이 함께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불안감을 썼다면 그 아래 겹쳐지는 다른 감정에는 다양한 감정들이 써질 수 있습니다. 감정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으면 이웃집 블루에서 만든 감정 카드나 감정 목록표가 있으시다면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감정이 떠오르는 상황이 무엇인가요? 각 감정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시작되었는지 연결해 보세요. 이것은 감정의 근원을 찾는 과정이에요. 다음으로 이 중에서 가장 다루기 어려운 감정과 그 이유가 무엇인지 써보세요. 모든 감정이 같은 무게를 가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감정은 더 무겁고 더 다루기 어려울 수 있어요. 가장 무거운 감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집중해서 케어해야 할 감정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감정을 비유한다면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 이제 분해된 감정을 다시 통합해 볼 거예요. 하지만 이번엔 더 명확하고 구체적인 모습으로요. 표현을 하실 때는 자유롭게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정을 하나씩 분해하고 이름을 붙이고 다시 통합하는 과정을 거치면 더 이상 정체불명의 불쾌감이 아니게 됩니다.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감정은 잡히는 감정이 되거든요. 기억하세요.
감정은 줄이는 게 아니라 먼저 구체화하는 게 중요해요. 구체화된 감정은 그 자체로 이미 절반은 해결된 감정입니다. 이 다섯 개의 질문을 담은 워크시트를 만들었는데요. 여러분이 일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말이죠. 꾸준히 정기적으로 날짜를 정해서 작성해보세요. 그리고 감정이 단어가 써졌다면 이 감정 단어를 계속 확장시켜 보세요. 새로운 감정 단어를 찾아보기도 하고 감정 사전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유를 활용해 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날씨, 색깔, 질감, 소리 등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흐린 날씨 같아요 같은 비유도 도움이 됩니다. 이웃집 블루에서 만들었던 감정 카드도 이렇게 비유를 이용해서 만든 감정 표현 도구죠. 감정이 명확해질수록 우리의 삶도 선명해집니다. 오늘 배운 방법으로 여러분의 복잡한 감정을 하나하나 풀어보세요. 오늘 우리는 복잡한 감정을 분해하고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요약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감정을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는 건 훈련이 부족했을 수 있어요. 감정 명료성을 키우는 건 감정 회복의 첫 단계입니다. 다섯 가지의 질문으로 복잡한 감정을 구조화할 수 있어요. 다음 편에서는 감정을 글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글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왜 치유적인지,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감정분해 워크시트는 프로필 링크 혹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뉴스레터 구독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감정 시즌 동안만 샘플을 무료로 제공해드리니 꼭 구독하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댓글로는 오늘 정리한 여러분의 감정 한 줄 남겨주시면 더욱더 풍성한 감정 표현을 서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주 목요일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